영화 여왕의 집에서 세리는 기찬을 붙잡기 위해 거짓으로 임신한 척한다. 기찬은 세리가 은호를 죽게 만든 장본인임을 알게 된 후 그녀에 대한 신뢰를 완전히 잃었다. 분노한 기찬은 세리를 집에서 쫓아내고 지호 근처에도 얼씬거리지 말라고 경고했다. 세리는 기찬에게 접근할 기회를 잃자 한 가지 방법을 생각해냈다. 바로 자신이 임신했다고 거짓말을 하여 기찬을 속이는 것이었다. 기찬은 세리와 관계를 완전히 끝내려 했지만 그녀가 자신의 아이를 임신했다고 말하자 차마 외면할 수 없어 그녀에게 한 번의 기회를 주었다. 하지만 세리의 거짓말은 과연 얼마나 오래 지속될 수 있을까? 그녀의 속임수와 계산으로 가득한 감정은 정말 사랑일까? 이것이 오늘 영상의 주요 내용이다. 제인을 화나게 하려는 의도로 기찬은 일부러 세리를 방패로 이용했다. 제인이 도윤과 다정하게 지내는 모습을 보고 그는 감정을 억누르지 못하고 술에 취해버렸다. 하지만 술을 마실수록 그는 제인을 더 떠올렸다. 그제야 그는 자신이 언제부터인가 제인을 사랑하게 되었음을 깨달았다. 세리는 기찬을 찾아와 그를 집으로 데려갔다. 기찬이 술에 취한 상태에서 그는 세리를 제인으로 착각하고 그녀와 관계를 맺었다. 다음 날 아침 세리가 옆에 누워있는 모습을 본 기찬은 매우 화가 났고 자신을 자책했다. 세리와 마주하고 싶지 않았던 그는 그녀가 용서를 빌었음에도 불구하고 조용히 자리를 떴다. 기찬은 세리 때문에 은호가 죽었다는 사실을 도저히 받아들일 수 없었다. 아버지로서의 양심은 그로 하여금 세리와 더 이상 어떤 관계도 맺지 못하게 했다. 한 달이 지나 기찬이 일에 몰두하고 있을 때 세리가 갑자기 나타났다. 기찬 오빠, 할 말이 있어요. 기찬은 화를 내며 말했다. 내가 경고하지 않았나? 누가 여기에 발을 들여놓으라고 했어? 나가, 안 그러면 경비를 부를 거야. 세리는 기찬의 손을 잡으며 말했다. 기찬 오빠, 제발 내 말 좀 들어줘. 내가 잘못했어. 하지만 정말로 일부러 그런 게 아니야. 난 제인이 사라지길 바랐을 뿐이야. 은호가 거기에 갈 줄은 나도 몰랐어. 기찬 오빠, 나도 너무 괴롭고 자책하고 있어. 나를 용서해 줄 수 없어? 기찬은 비웃으며 말했다. 용서? 너는 진실을 말할 기회가 아주 많았어. 하지만 그러지 않았지. 너는 나를 바보로 만들었어. 나는 은호에게 미안해. 그 애는 내 아들이야. 내가 그 애를 죽인 사람과 어떻게 같이 살 수 있겠어? 세리는 즉시 말했다. 하지만 지호는, 우리 지호는 어떻게 되는 거지? 그 애는 엄마 없이 살 수 없어. 지호에게는 온전한 가정이 필요하지 않아? 기찬은 세리를 경멸의 눈초리로 바라보며 말했다. 그 애는 너 없이도 잘 살 거야. 너처럼 잔인하고 거짓된 엄마를 두는 게 그 애에게는 가장 큰 불행이야. 나는 지호를 잘 돌볼 거야. 그러니까 나나 그 근처에 얼씬도 하지 마. 알겠어? 이제 여기서 당장 나가. 너를 다시는 보고 싶지 않아.
기찬은 말하면서 세리를 밖으로 끌어냈다. 하지만 세리는 말했다. 그럼 내 뱃속의 아이는 어떻게 되는 거지? 그 아이는 무슨 죄가 있어? 아버지가 어머니를 이렇게 대한다는 걸 알게 되면 그 아이가 얼마나 불쌍하겠어? 기찬은 충격을 받아 말했다. 뭐라고? 너 지금 무슨 소리를 하는 거야? 세리는 배를 쓰다듬으며 말했다. 맞아, 나 임신했어. 이건 오빠 아이야. 황기찬 오빠. 기찬은 세리의 뻔뻔한 거짓말에 이미 경계심을 품고 있었다. 내 아이, 너 또 그 거짓말로 나를 속이려는 거야? 세리는 초음파 사진이 담긴 종이를 꺼내 기찬에게 보여주며 말했다. 나 혼자 초음파 검사를 받았어. 아이는 사 주 됐어. 이건 분명 오빠 아이야. 오빠 말고 다른 남자는 없었으니까. 오빠가 술에 취했던 그날을 잊은 거야? 그날 우리 아이가 생긴 거야. 믿지 않는다면 나와 함께 병원에 가서 확인해. 기찬은 충격에 휘청이며 책상에 손을 짚었다. 세리의 모든 진실을 알게 된 후 그는 그녀에게 깊이 실망했고 그녀를 만난 것이 실수였다고 느꼈다. 그는 더 이상 실수를 반복하고 싶지 않았다. 하지만 하늘은 그를 벌하려는 듯했다. 기찬은 갑자기 제인이 떠올랐다. 제인이 그를 속이기 위해 임신한 척했을 때 그는 매우 기뻤고 행복했다. 하지만 그 아이는 존재하지 않았다. 그런데 이번에는 세리가 정말로 그의 아이를 임신했다고 말하자 왜 그는 이렇게 불안하고 혼란스러운 기분이 드는 걸까? 이 아이의 존재를 전혀 바라지 않는 걸까? 기찬이 망설이는 모습을 본 세리는 기회를 놓치지 않고 말했다. 기찬 오빠, 우리 모든 걸 잊고 새로 시작하자. 내가 좋은 아내가 될게. 완벽한 엄마가 될게. 다시는 오빠 말에 거역하지 않을게. 제발 나에게 한 번만 더 기회를 줘. 기찬은 세리에게 더 이상 감정이 없었지만 책임감 때문에 그녀를 용서하기로 했다. 황기찬과 세리가 다시 함께 지내는 모습을 본 제인은 화가 나서 기찬에게 따졌다. 진실을 알았던 거 아니었어? 은호가 그녀 때문에 죽었다는 걸 알았잖아. 절대 그녀를 용서하지 않겠다고 했잖아. 그럼 내가 지금 보고 있는 건 뭐야? 은호에게 조금도 미안하지 않은 거야? 기찬은 당황하며 말했다. 이 상황이 받아들이기 어렵다는 건 알아. 하지만 나에겐 선택의 여지가 없어. 세리가 임신했어. 그 아이는 내 아이야. 그녀와 아이를 버릴 수는 없어. 제인은 비웃으며 말했다. 뭐라고? 정말 믿을 수 없네. 황기찬, 너와 강세리는 똑같아. 둘 다 거짓말쟁이야. 내가 너 말 믿은 게 정말 바보 같았어. 너희 둘 축하해. 잘 가. 제인이 떠나려 하자 기찬이 말했다. 그럼 너는? 너와 김도윤은 무슨 관계지? 나를 무너뜨리기 위해 협력하는 동료야? 아니면 진짜로 서로에게 호감이 있는 거야? 너희 둘은 절대 될 수 없어. 네가 너희 엄마가 그의 여동생에게 무슨 짓을 했는지 잊었어? 그의 엄마가 너를 받아줄 것 같아. 기찬이 자신의 엄마를 비난하자 제인은 화가 나서 돌아보며 눈을 부릅뜨고 말했다.
그 얘기 꺼내줘서 고맙네. 하지만 내 엄마는 도희를 죽인 사람이 아닌 것 같아. 도희를 죽인 건 한 남자와 한 여자야. 황기찬, 그 두 사람이 너와 강세리가 아니길 정말로 바래. 아니면 너희 둘은 큰 대가를 치르게 될 거야. 그리고 나와 도윤의 일은 너 신경 쓸 거 없어. 세리와 뱃속 아이나 잘 챙겨. 제인은 차갑게 말하고 떠났다. 제인과 도윤은 명확한 증거가 확보되기 전까지 기찬과 세리를 공개적으로 고발하지 않기로 합의했다. 제인은 기찬이 자신의 범죄 증거를 없애기 위해 어떤 수단을 동원할지 몰라 두려웠다. 방금 전 그녀는 화가 나서 거의 모든 것을 털어놓을 뻔했다. 황기찬의 얼굴을 보는 것만으로도 제인은 극도의 혐오감을 느꼈다. 한편 제인이 도희의 죽음에 대해 넌지시 언급한 말을 들은 기찬은 약간 소름이 끼쳤다. 설마 제인과 도윤이 뭔가를 알아낸 걸까? 그럴 리 없어. 내가 그렇게 조심했는데 그들이 알 리 없어. 분명 그녀가 나를 떠보려는 거야. 속아 넘어갈 수 없어. 그래, 황기찬, 더 냉정해야 해. 제인이 깊은 생각에 잠긴 모습을 본 도윤이 물었다. 무슨 일 있어? 제인이 대답했다. 아, 방금 세리가 임신했다는 소식을 들었어. 그래서 좀 이상하다고 생각한 거야. 세리와 기찬은 그렇게 쉽게 끝날 것 같지 않아. 도윤은 놀라며 말했다. 임신? 정말이야? 제인이 고개를 끄덕이며 말했다. 그래, 황기찬이 직접 말하는 걸 들었어. 도윤이 말했다. 그럴 리 없어. 그녀가 임신할 리 없어. 제인은 놀라며 말했다. 도윤 선생님 왜 그렇게 생각하세요? 도윤이 말했다. 전에 병원에서 세리를 만난 적이 있어. 그녀가 몰래 뭔가를 하는 것 같아서 수상해서 따라가 봤지. 그녀를 진찰한 의사가 내 친구야. 그래서 세리의 병리를 보여달라고 했어. 그녀는 난소 낭종이 있어. 낭종이 비정상적으로 커지고 있어서 관찰이 필요하고 필요하면 수술해야 해. 그런 건강 상태로는 임신할 수 없어. 제인은 말했다. 그럼 그녀가 황기찬에게 거짓말을 하고 있는 거야? 하지만 왜 그런 거지? 그냥 자신의 상태를 기찬에게 말하면 되잖아. 도윤이 말했다. 아마 그녀는 기찬이 자신을 버릴까봐 두려운 거야. 기찬의 동정을 끌기 위해 거짓말을 한 거지. 기찬의 동정을 얻기 위해 세리는 모든 것을 걸었다. 그 일이 자신의 생명을 위협할 수 있음에도 불구하고 말이다. 하지만 과연 그녀의 음모가 탄로날 것인가? 그녀가 두려워하는 일이 현실이 될 것인가? 다음 영상에서 밝히겠습니다. 안녕하세요. 다음에 만나요.